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칠 장 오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아사랴와 라아먀와 나하마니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베렛과 비그왜와 느훔과 바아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스바댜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 자손이 이천팔백십팔 명이요 삿두 자손이 팔백사십오 명이요 빈누이 자손이 육백사십팔 명이요 아스갓 자손이 이천삼백이십이 명이요 비그왜 자손이 육천육십칠 명이요 아델 자손 곧 히스기야 자손이 구십팔 명이요 베새 자손이 삼백이십사 명이요 기브온 사람 구십오 명이요 아나돗 사람이 백이십팔 명이요 기럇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칠백사십삼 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백이십이 명이요 기타 느보 사람이 오십이 명이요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이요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일 명이요 스나아 자손이 삼천구백삼십 명이었느니라. 아멘. 아, 어느 교회에 돌을 다듬고 있는 석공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지켜보던 한 노인이 그들에게 묻습니다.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때 첫 번째 석공이 이렇게 말합니다. 보면 모르십니까? 돌을 깨고 있지 않습니까? 등뼈가 휘도록 일해도 몇 푼 받지 못하죠. 정말 못할 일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석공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지요. 이런 험한 일은 먹고 사는 일만 해결되면 안 할 겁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 석공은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를 짓기 위해서 돌을 다듬고 있습니다. 제가 다듬는 돌이 비록 교회 건물의 일부이지만 완성되면 정말 아름다운 건물이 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건물이 될 겁니다. 어르신, 교회가 완공되면 꼭 보러 오십시오. 이렇게 대답하면서 콧노래를 부르면서 다시 돌을 다듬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 이 세 석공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도 모르는 사람, 먹고 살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일하는 사람, 비록 주춧돌을 다듬는 하찮은 일이지만 신축될 성전의 모습, 즉 미래의 비전을 가지고 자신의 사명에 충실한 사람. 여러분, 과연 어느 인생이 행복하고 성공적일까요? 이 이야기는 우리의 인생과 일에 있어서 사명의 중요성을 일깨워 줍니다. 우리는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들을 다 깨닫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받은 사명, 내가 감당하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일하고 계시고 어떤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자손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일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본문 오 절에 보십시오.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로 하여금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인구를 조사하도록 마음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벽을 세우고 난 뒤에 느헤미야는 성읍을 돌아보는데 사람들이 너무 적다, 인구가 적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성읍에, 그 도시의 이 취약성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인구를 증가시키는 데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 중에서 일부를 그곳으로 이주시켜 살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느헤미야는 바벨론에서 귀환한 사람들의 명단을 작성해서 인구조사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느헤미야가 이렇게 인구조사를 했던 거에 대해서 자기의 계획과 의지 때문에 한 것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다. 느헤미야의 계획과 의지가 아니라 누가 인구조사를 하도록 마음을 주셨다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그 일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여러분, 그렇습니다. 느헤미야의 인구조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하나님의 일꾼들은요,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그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아, 특별히 선지자들에게서 그러한 모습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요. 선지자들 중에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지 않고 계시하는 그런 사람들은 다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일하는 사람들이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감동은 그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 필수 요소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외가 아닙니다. 아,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사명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감당해야 됩니다. 또한 그런 감동을 나에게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 매달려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내 생각과 내 판단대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내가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는 했지만 하나님을 위한 일이 아니라 결국 내 만족과 또한 나의 유익을 위한 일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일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서, 그 능력을 통하여서 아름답게 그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모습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루를 시작할 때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감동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모습들이 반드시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말씀을 의지하고 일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인구조사에 대한 감동을 받은 느헤미야는 백성들과 지도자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각 집안별로 등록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느헤미야는 일 차 귀환자들의 명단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육 절 이하의 자손의 수를 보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포로로 잡혀갔던 모든 사람들이 돌아온 것이 아니라 일부의 백성들만 고국으로 귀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을까요? 그들이 이방 세계, 그 이방 나라에 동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땅, 그 바벨론 땅의 그 모든 풍요로움과 즉 경제적인 것들과 문화적인 것들에 매료가 되어 있었고 거기에 안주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이 살고 있는 그 땅이 너무나 좋았어요.
그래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방 세계에서 돌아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왔어야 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자손들은 모든 것을 다 내놓고 귀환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들이 말씀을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돌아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십이 절에서 이십 절에 보시면은 그 많은 가문들이 나오는데 그 가문들의 뜻을 보면 그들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포로 생활을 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몇 개의 가문만 살펴보자면 십삼 절에 나오는 삿두는요, 사랑스럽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십사 절에 삭개는요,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십구 절에 비그왜는요, 행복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 포로로 잡혀가서 그 힘든 삶을 살아가는 그 고난받는 사람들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름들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며 또한 기억하시며 든든하게 세우실 것을 믿고 살았던 그러한 모습들이었어요. 포로 생활 중에서도요, 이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에 그 소망이 이루어진 것이죠. 여러분, 그들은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과 나라를 정말 힘을 다해 재건하였습니다. 억지로 또는 인색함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고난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사명을 따라서 열심을 다하여서 그렇게 사명 감당했습니다. 여러분, 말씀에 의지해서 그렇게 사명을 감당하였고요. 또 그 결과 성경에 기록될 만큼 큰 영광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말씀에 의지해서 일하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힘과 의지만 가지면요, 어느 순간 그 일을 하는 가운데에 낙심이 되어지고 또한 여러 가지 시험거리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에 의지해서 감당하다 보면 그 어떤 어려움이 와도 다 이겨내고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사명들을 완수함을 통하여서 참된 기쁨을 누리고 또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모습들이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사명들 감당할 때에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러한 존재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는데요. 어, 여러분, 느헤미야의 삶을 보시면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서 행동하고 또한 순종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사라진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라고 하는 이 느헤미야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감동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사시대에 그 자기의 소견대로 살았던 그 백성들의 모습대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우리 마음을 감동하게 하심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일해야 되고요, 또한 말씀에 의지해서 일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들이 포로 생활 속에 있지만 낙심하지 않았던 이유, 그렇게 다 내려놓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 또 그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사명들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들이 말씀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말씀을 의지할 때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말씀을 의지할 때 능력이 생기고요, 또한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감동으로 말씀을 의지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 모두는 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감동으로 또한 말씀을 의지하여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충성된 모습으로 쓰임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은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바람이 스치듯 삶은 지나가도 꺼지지 않은 소망이 있네. 그 길을 떠나서 헤매는 자들이 주를 찾도록 나 살기 원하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